안녕하십니까. 저는 블루핸즈 화성양감 현대상용서비스 센터장 홍성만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1984년에 현대자동차 입사해서 계속 정비를 해왔고, 그래서 한 40년 가까이 해왔습니다. 현대의 기준에 맞추느라고 오래 걸렸습니다만 2023년 5월 2일 정식으로 블루핸즈 인가를 받고 오픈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모든 설비나 이런 안전시설 이런 거를 최신식으로 최고의 장비로 준비를 했고, 인력들도 그 분야, 엔진, 판금, 하체, 도장, 전기 모든 분야에 최고로 되는 사람들을 스카우트해서 인력을 꾸렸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나 하드웨어적인 장비 문제라든지 부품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어느 블루핸즈에도 뒤지지 않는다고 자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하은 주임이라고 하고요. 저희 화성 양감 현대 상용 서비스에서 보증이랑 일반 수리 병행하면서 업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양감 현대상용서비스의 박희연 주임이라고 합니다. 보험이랑 검사 접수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품부 김현덕 계장이라고 자동차 부품이랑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영기 대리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매니저로서 보험, 일반, 보증수리 모든 걸 다 담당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장팀장 한종입니다. 지금 산업화가 수용성으로 진행이 되고 승용차는 다 수용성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조색 시스템으로 조색을 해가지고 이제 칼라 시편을 잡아가지고 조색기로 이거를 전자제어에다가 정확히 타가지고 칼라를 배합 후에 도장을 들어가는 겁니다. 수용성으로 이제 진행되는 과정이고요. 지금 이 부위는 사고가 이만치 난 겁니다. 나가지고 이제 교환은 이제 못하고 소비자가 이제 이거 판금을 해주세요 해갖고 문자가고 뒤 휀다하고 지금 이거를 이제 빠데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도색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도색한 겁니다, 지금. 그럼 이게 이제 열 처리가 한 60도씨에서 30분 건친 후에 이제 1시간 정도 있다가 이제 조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립해가지고 완결되면 이제 출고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저희는 화성시 양감면의 요당리의 경동택배 화성터미널 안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넓은 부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오셔도 대기할 수 있는 넓은 장소가 있고, 또 고객님이 차량의 문제를 얘기를 하면 저희가 그 문제를 재현할 수 있는 테스트 그라운드를 갖고 있다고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수리 끝나고 제대로 수리됐는지 시운전을 같이 해볼 수 있고, 남들이 가질 수 없는 그런 큰 어드밴티지를 갖고 있습니다. 보증, 일반, 이런 정비는 할 수 있는 스톨이 10개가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보증 수리가 많으면 보증 수리를 더 많이 하고 일반 수리 적게 하고 하겠죠. 그 다음에 판금 스톨이 4개, 최신식 도장 부스가 2개. 저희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대기 시간이 없어요. 바로 해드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은 모두 만족하고 가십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고객 만족이죠. 얼마 전에 덤프 믹서 건설기계 정비업도 인가를 받아서 그 현대에서 나오는 화물차 차량들은 전부 수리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거는 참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그런 건 예를 들면 어떤 접촉 불량 하나라든지 아니면 통신 문제라든지 시간을 오래 걸리고 며칠이 걸려서라도 해결했을 때 다른 블루핸즈에서는 해결을 못했는데 여기 와서 해결하고 기분 좋아서 나가셨을 때 이때는 진짜 이 가슴속에서부터 모든 직원이 다 이렇게 뿌듯하게 고객분 보내드리고 할 때가 제일 보람찼습니다. 경동물류라는 큰 모기업이 있기 때문에 모든 직원들이 복지라든지 근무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많은 아낌없는 지원을 받고 있고, 경동물류의 회사 방침처럼 고객관리에 대해서는 경동에서 받는 교육도 있고 현대에서 받는 교육도 있고, 그래서 고객분들이 전혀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직원들, 정비사들 다들 베테랑이지만 더 많은 체계적인 훈련을 시켜야 되는 게 또 제가 하는 책무고, 또 한 가족같이 즐겁게 일하고 또 보람차게 일하고 회사에서 바라는 목표도 저희가 달성하고, 제가 우리 직원들 교육 좀 많이 받도록 이렇게 현대 측하고 얘기해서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 싶어요. 여기 오시는 모든 고객들을 친절하고 신속 정확한 수리로 신뢰를 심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했습니다.